안녕하세요. 김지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강선 삼동역을 도보 십 분이면 걸어갈 수 있는 신축빌라 현장에 나왔습니다. 두 개동 열여섯 세대이고요. 일 층에는 테라스가 있고 방 세 개, 욕실 두 개에 중간 이, 삼 층 기준층하고 방 다섯 개랑 테라스가 있는 사 층 복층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전용 면적은 이십이 평 정도이고요. 기준층의 실내부 평수는 삼십이 평을 사용하실 수가 있는 넓은 집입니다. 고급 인테리어 하우스라서 주방도 너무 예쁘고요. 모든 공간 공간이 너무 고급스럽고 예쁩니다. 편안하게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삼동역은 현재도 경강선이 있지만 수광선, 위례 신사선까지가 지금 현재 추진 중에도 있고요. 자동차로 세종간 도로도 또 빠르게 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남, 분당, 수도권이 가깝고요. 경기도 광주 완전 초입에 있는 역세권이라는 위치적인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집은 첫 번째도, 두 번째도, 세 번째도 위치이죠. 편안하게 한번 방문해 보시고요. 제가 현관 전실에서부터 내부까지 안내를 도와드릴 텐데요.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현관 전실입니다. 우측에 신발장 네 칸 되어 있고요. 바닥 포세린 타일이 되어 있고 좌측을 보시면 고급 타일로 두 장짜리로 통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훨씬 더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일괄 소등 스위치, 전면에는 화이트 톤의 삼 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실게요. 남향 기준 쓰리 베이 구조예요. 안방, 거실, 작은 방까지 되어 있고요. 앞에 동이 또 있기 때문에 트인 세대에 찾으시는 분들은 앞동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시스템 통창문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삼 미터 삼십, 이 미터 칠십의 방 크기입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역시 이 방도 아파트처럼 시스템 통창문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좌측에 저희 붙박이장은 유상 옵션입니다. 삼 미터 육십오, 이 미터 구십의 크기예요. 와, 주방이 너무 멋있죠? 화이트하고 우드톤으로 된 주방입니다. 앞에 식탁 자리 보이시죠? 고급스러운 조명 밑에 식탁 놓으실 수가 있는 다이닝 공간이 있-, 있어요. 현재는 육 인용으로 저희가 식탁 배치를 했지만 팔 인용도 가능하십니다. 앞쪽에 수납 공간들 선반이 있고요. 전면에 보시면 디귿자형의 주방이에요.
저희 냉장고, 김치냉장고 보이지만 이것도 유상 옵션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고급 세라믹 상판으로 시공이 되어 있는 주방 모습입니다. 안쪽 보시면 화이트 톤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어요. 훨씬 더 깔끔하고 좌측에 광파 오븐, 어, 옵션이 기본 옵션이고요. 밥솥자리 있고요. 그리고 삼구형 인덕션 후드까지 설치되어 있고요. 어, 간접 조명이 있고요. 이쪽 보시면 사각 싱크볼, 고급 수전이 있는 주방입니다. 환기 창문 다 있고요. 이렇게 다시 한번 멋있게 보여드릴게요. 거실 보시고 다용도실도 굉장히 커요. 이렇게 보시면 보조 주방이 있습니다. 안쪽에 인덕션이 있으니까 가스 이구형으로 저희가 설치해 드렸고, 어, 미니 수전까지 있어서 애벌빨래 하실 때 도움이 되실 거예요. 환기 창문 있고요. 전면부에 어, 워시타워 놔두실 공간이 있습니다. 그 보일러가 가려져 있고요. 이 문을 이렇게 열면 이 공간에 테라스 시공될 예정인데 길이는 십 미터, 앞으로 나가는 건 이 미터, 십 미터, 이 미터 사이즈의 테라스가 시공될 예정이에요. 차후에 데크 시공이 좀 마감이 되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무 고급스럽죠? 보시면 이렇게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공용 욕실 보여드릴게요. 먼저 공용 욕실도 변기, 세면대, 그리고 수납 공간, 조명 간접등 되어 있고요. 전면부에 고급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 해바라기 수전, 샤워 파티션으로 마감을 해 주셨어요. 안방입니다. 들어가는 입구부터 해서 이런 틈새 공간에는 다 선반 처리를 해 주셨어요. 보시면 바닥 차이가 나죠? 침실, 침대 있는 쪽은 저희가, 어, 침대 헤드도 인테리어를 해드렸고요. 바닥은 또 마루로 분위기를 해서 좀 따뜻한 분위기고요. 좌측에 파우더 공간하고 부부 욕실 쪽은 타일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통창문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크기는 삼 미터 육십오, 삼 미터 삼십이에요. 파우더 공간을 뺐습니다. 이렇게 멋있죠? 안방이, 이 집은 안방이 좀 팩트인 것 같습니다. 좌측에 저희가 붙박이장 해놨는데요. 이거는 유상 옵션이라서 선택 가능하십니다. 자, 여기 보시면 너무 호텔 같죠? 멋지게 바닥도 그렇고 벽면까지 멋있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파우더 공간으로 호텔처럼 세면대 밖으로 뺐고요. 요 길이만 해도 삼 미터 십오예요. 이렇게. 그리고 앞쪽에는 붙박이 장까지 시공을 해드렸어요. 보시면 선반 있고요. 매립 수전으로 되어 있어서 훨씬 더 고급스럽습니다.
안방 욕실입니다. 그레이톤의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완전히 깔끔합니다. 세면대를 밖으로 뺐기 때문에 용변기 자리가 굉장히 넓어서 또 편안하겠습니다. 안에 이런 디테일한 면 굉장히 이쁘네요. 휴지 있는 곳도. 그리고 욕조가 있습니다. 욕조가 있고 보시면 샤워 시설 있고 거울까지 다 해드렸어요. 직접 오시면 마감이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여기 다시 한번 호텔 같은 이 공간이 너무 예쁘네요. 굉장히 좋아하실 공간입니다. 이제 거실 보시고 이제 마무리 할게요. 거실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하고 실링팬 설치를 해드렸고요. 사 미터 이십오, 삼 미터 오십의 큰 거실입니다. 벽걸이 할 수 있게끔 저희가 안으로 매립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엘지 제품의 이중창 시스템 창호, 천정에 에어컨하고 실링팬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너무 멋있죠? 경강선 삼동역을 도보 십 분이면 편안하게 전철을 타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수광선, 위례 신사선까지 추진 중에 있는 교통 호재가 있는 곳이고, 경기도 광주에는 초초초 역세권, 도보가 가능한 곳이 없습니다. 어, 성남 경계이고 경기도 광주 초입에 위치한 신축빌라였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편안하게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